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년이 밝아왔습니다. 그동안 이렇게 제 채널, 미라클 채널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진짜 숨가쁘게 달려온 것 같아요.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릴게요. 네, 어, 이천이십 년 올 한 해도요, 저는 열심히 안티에이징을 위해서 달려갈 거예요. 첫 번째 다이어트, 두 번째 피부, 예쁜 피부, 그리고 세 번째 젊은 마음가짐. 요 세 가지 카테고리를 중심으로 올해도 열심히 달려보아요. 자꾸 제가 왜 이렇게 수첩을 갖고 왔다 갔다 막 하냐면요, 이 안에 제 다이어트 비법이 숨어있기 때문이에요. 연초가 됐잖아요. 그러면 우리 가장 먼저 하는 각오가 금연. 아빠들은 금연, 엄마들은 다이어트예요. 맞죠? <laughs> 딱이죠? 네. 해도 해도 다이어트가 안 될 때 이런저런 보조제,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슬림 패치 삼총사로 덕을 좀 톡톡히 보고 있기는 한데요. 이런 보조제마저도 소용이 없으시고 다이어트 자체에 되게 두려움을 갖고 계시고 강박을 갖고 계신 분들이 너무나 많더라고요. 근데 그런 분들이 꼭 실패를 하시더라고요. 네. 다이어트는 강박적으로 하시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네, 저도 그랬고요. 그래서 한번 저, 제가 이렇게 서-, 성공할 수 있었던 그런 팁을 공유하고자 합니다. 요게 바로 제 수첩이에요. 다이어트 일기예요. 사실은 일지라기보단 일기에 가깝습니다. 힘들 때 다이어트가 정체기가 왔거나 너무 뭐 식욕 조절이 안 되거나 살이 너무 많이 쪘을 때, 그럴 때만 쓰면서 제가 마음을 다잡았던 노트예요. 음, 그래서 이렇게 뭐 요 정도밖에 네, 없어요. 어저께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때 어제도 제가 썼죠. 이렇게 다이어트 노트를 한번 올해는 써보세요. 날짜를 쓰시고요. 그리고 몸무게를 적으시고, 그리고 허리 인치를 쓰세요. 그리고 나서 내가 먹는 것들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적으셔야 해요. 하나도 빠짐없이. 뭐 쪼리퐁 세 알, 뭐 이런 것까지 다 적으세요. 그렇게, 그게 바로 일지예요. 식단 일지. 아메리카노 육분의 일 많이 남긴 거죠. 그리고 요거트, 믹스커피, 죽 이분의 일, 파프리카, 김, 멸치, 닭볶음탕, 막걸리 한 잔, 족발, 두부 사분의 일, 김치, 무말랭이 등등, 꼬깔콘 한 봉지, 버터링 세 개, 과자를 너무 많이 먹었다. 뭐 이런 식으로 네, 이천십팔 년 일월 이, 일월 십일일 날 제가 이렇게 네, 적어놨습니다. 이렇게 식단 일지를 써놓으면요, 내가 뭘 좋아하고 내가 뭘 그, 이렇게 다이어트가 힘들 때 뭘 많이 먹었는지도 알 수 있고요. 일단 그걸 적으면서 반성을 하게 돼요. 아, 내일은 좀 덜 먹어야겠다. 그런 식으로 이게 굉장히 일지를 쓰는 것 자체가 효과가 있어요. 머릿속에 있는 거와 쓴다는 거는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거든요. 그래서 꼭 쓰셔요. 네, 내가 먹은 거를 한번 하나도 빠짐없이 써보세요. 김 한 장이라도 꼭 이렇게 써보시면 굉장히 좋아져요. 그리고 나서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그날의 느낌, 내가 스트레스 받았던 것, 내 각오, 혹은 내 나쁜 습관들, 그리고 이거 한번 적어보세요. 뭐냐면 원치 않는 습관, 원하는 습관, 잘한 일, 잘못한 일, 기뻤던 일, 화가 났던 일, 이런 식으로 한번 다이어트만 하는 게 아니라 그 밑에다가 내 마음 상태도 적어보는 거예요. 반성하는 것과 각오하는, 부정적인 말과 긍정적인 말을 동시에 써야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음, 내가 못하는 것, 내가 다이어트가 안 되는 것, 힘든 것, 짜증나고 좌절하는 거에만 에너지를 맞추지 마세요. 그래, 오늘은 실패했어. 그럼 내일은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렇게 적으세요. 왜 자꾸 난 실패하지? 왜 난 안 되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. 어떻게 하면 성공하지? 뭐가 좋을까? 내일은 어떻게 할까? 그렇게 생각을 한번 바꿔보세요. 다이어트가 사실, 사실은 굉장히 힘들고, 어, 사실은 좀 살이 좀 붙었어요. 올겨울에. 네, 허리도 한 일, 일 인치 정도 늘어났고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막 스트레스는 받지 않아요. 네, 그렇게는 살고 싶지는 않더라고요. 스트레스를 받으면 진짜 피부도 늙고, 어, 그리고 자꾸만 제가 뭘 못하는 거에 집중을 하고 싶지는 않더라고요. 네, 그래서, 음, 일기를 쓰는 거예요. 이렇게 저처럼 써보세요. 오늘 먹은 거 혹은 내일 먹을 것, 음, 뭐 상관없어요. 그런 건 다 자유예요. 그렇게 쓰시고요. 무조건 적어보세요. 내가 원하는 것, 그리고 내가 원하지 않는 것. 제가 중요한, 제 이 일지를 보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. 예전에는 원치 않았던 습관이, 네, 이렇게 원치 않았던 습관이 이만큼이었어요. 근데 시간이 지나서 보세요. 고치고 싶은 습관, 즉 원치 않은 습관이 두 줄밖에 안 돼요. 네, 이렇게 어느 순간 부정적인 게 많이 줄어들어요. 되게 놀랍죠. 그러면서 저도 많이 성장을 하는 거예요. 초고도 비만 환자들을 보세요. 그들이, 그들의 문제가 비단 다이어트뿐일까요? 저는 그것보다 더 무서운 건 그들의 무기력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상태가 되도록 자신을 방치한 거예요. 더 무서운 건 무기력이에요. 그래서 다이어트에 실패하시는 분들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고 내가 나에게 얼마나 신경을 쓰고 있지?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자꾸만 강박적으로 그리고 내 탓을 하면서 무엇을 몰아가면은요, 어, 굉장히 더 이게 피하고 싶은 그런 본능적인 심리가 있어요. 그, 그것과는 더 멀어지고 싶은, 그거를 굉장히 바라지만 하고 싶지 않은 그런 게 사람에게는 있거든요. 그래서 다이어트도 마찬가지예요. 부정적인 생각은 지금부터 끝! 이제 안 하고 하지 마세요. 이제 없어요. 부정적인 생각은 없, 조금 접어두시고 긍정적이고 미래지향적인 계획을 적어보세요. 그렇게 되면 좀 더 다이어트에 성공할 것 같아요. 이건 제가 이렇게 성공을, 뭐 성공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진행 중이지만 다이어트에 많이 효과를 본 좀 약간 원론적인 <laughs> 실질적인 팁은 아니지만 음, 좀 원론적인 그런 방법이었습니다. 음. 그렇지만 굉장히 중요해요. 이게 없이는 뭐 아무리 제가 뭐 다이어트 혈점을 누르고 뭐 오늘 뭐 두유 한 끼로 오늘 하루를 때워서 뭐 영 점 오 킬로그램가 빠졌다 한들 요요가 오죠. 네, 그리고 지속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몸은 굉장히 피폐해지는 거예요. 단순히 몸무게만 빠지는 게 다가 아니거든요. 건강하게 평생 할 수 있는 다이어트 법을 찾아야 합니다. 꼭 이렇게 식단 쓰고 그리고 마음가짐을 써보셨으면 좋겠어요. 다이어트는 그냥 살만 빠지는 게 아닙니다. 다이어트에 성공을 하면은 일단 굉장히 자존감이 높아져요. 그리고 다른 자신감이 또 생깁니다. 그래서 어, 내가 다이어트도 해보니까 됐네? 또 뭔가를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. 올해는 꼭 내가 원하는 다이어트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이렇게 좀 아줌마들끼리 뭐 다른 분들도 다 환영이에요. 뭐 아저씨도 좋고 젊은 처자들, 뭐 청년들 다 좋습니다. 뭐 구애 이렇게 뭐 그런 건 없어요. 우리 화이팅 하고요. 이천이십 년에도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되는 거 아시죠? <laughs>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또 찾아뵐게요.